앵커리의 똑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연경입니다. 임영웅 씨 콘서트가 공연 맛집으로 소문이 자자하죠. 가수 김희철 씨가 프로그램을 진행하면서 임영웅 씨 콘서트를 가고 싶은 콘서트다 이렇게 관람 의사를 밝혀서 무척이나 기분이 흐뭇했었는데요. 오늘도 임영웅 씨 콘서트 소식을 비롯한 소식들 전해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듯 합니다. 어, 가셔서 지금 날씨 어떠냐고 제가 여쭤봤더니 날씨가 무척 포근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포털에서 지금 대전의 날씨를 확인해 보니까 영상의 기온을 보이고 있더라고요. 지난주 같으면 상상을 못할 정도로 추운 날씨가 이어졌었는데 콘서트가 열리는 첫날 포근한 날씨 속에 대전 콘서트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달라지는 영수증 멘트가 또 많은 분들에게는 어, 이렇게 설레는 멘트인 경우가 많은데요. 오늘 아, 올라왔네요. 십이월 이십구일에 콘서트에 물건을 사시면 임영웅 씨의 글씨로 쓰여진 메시지가 영시와 데이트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시그, 영시 내가 데이트 신청한 거다. 이렇게 하트 되어 있습니다. 시즌 그리팅이 벌써 배송이 되신 분들도 있으시던데 저는 아직 못 받아가지고요. 배송 조회를 하루에 몇 번을 했나 모르겠습니다. 이십팔일부터 순차 배송이니까 아, 빨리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늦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다른 분들이 이제 시즌 그리팅 사진을 캡처해서 올려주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사진이 이번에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우선 이 컬러 주조 색깔이 라벤더색이어서 굉장히 은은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담겨져 있는 임영웅 씨 사진이 이번에 진짜 너무 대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즌 그리팅 기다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은데 첫날의 영수증 멘트는 아, 임영웅 씨가 시즌 그리팅을 언급해서 썼네요. 영시와 데이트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시그. 그래서 보고 싶었어. 이 멘트가 있었나 봅니다. 영시, 내가 데이트 신청한 거다. 근데 어떤 분이 요거 멘트에 완전 반했다. <laughs> 매일매일 반하는 중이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날씨도 따뜻하고요. 아, 그리고 콘서트에 대한 설렘도 가득한 시간인데 콘서트장 밖에 I am Hero 임영웅 씨의 콘서트 포스터가 붙어 있고요. 아, 그리고 이 한빛탑이 작년에 제가 기억이 없는 거 보니까 갔다 와서도 이렇게 기억이 가물가물합니다. 한빛탑 안에 전망대에 이제 쉼터가 마련되어 있는데 그 앞에 이렇게 포토존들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벌써 많은 분들이 오셔서 와, 줄이 엄청 깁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지금 사진을 찍으려고 포토존 앞에 기다리고 계시고요. 여기 보니까 난로가 벌써 나와 있네요. 예, 이 포토존 앞에 난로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따뜻하게 콘서트장에서 사진 찍고 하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콘서트를 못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임영웅 씨가 공식 유튜브에 보니까 그 스페이스, 임영웅 씨가 영웅시대의 사연을 받아서 읽어준 스페이스가 서울편은 이미 올라왔잖아요. 그 알렉사 얼굴에 이렇게 <laughs> 뭔가를 얹었더라고요. 알렉사의 사연도 등장을 하는데 서울편이 공개가 됐고, 그리고 대구편도 공개가 됐는데 보니까 지금 이렇게 쭉 붙여서 봐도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저는 하루 관람했었으니까 앞뒤로 금요일하고 일요일 거는 스페이스 사연을 못 봤었는데 소문으로만 듣다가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흐뭇한 내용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오늘은 스페이스에 어떤 사연들이 실리게 될지, 그리고 대전에서는 또 어떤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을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콘서트마다 기대가 있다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시즌 그리팅 팔찌 보니까 아, 그런 팔찌가 들어있으리라 생각을 못했는데 공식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채널에 어떻게 이제 팔찌를 쓸 수 있는지를 올려주면서 보니까 아티스트 임영웅 씨는 벌써 그 팔찌를 하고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더라고요. 공연을 할 때 하고 찍었었던 건지 아니면 다른 촬영을 할 때 찍은 건지 이미 착용하고 있는 그런 샷이 보였었는데 보니까 쓰는 법이 어렵진 않습니다. 이렇게 매듭이 양쪽이 되어 있는데 한쪽 매듭을 이렇게 당기시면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그 팔찌를 끼우시고 또 두 군데 이렇게 매듭이 묶여져 있으니까 한쪽 매듭을 쥐고 이렇게 당기시면 짧아지고 또 매듭이 위아래로 나뉘게 되니까 한쪽 매듭을 당겨서 이렇게 줄이시고 또 반대쪽으로 두 줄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네 개인데 두 개 두 개 나눠져 있는 거잖아요. 위에 거 당기시면 이렇게 줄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이제 임영웅 씨 콘서트가 대전에서 열린다고 하니까 여기서 이제 성심당 빵집에 들를까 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모양이에요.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을 보니까 어머니 모시고 임영웅 씨 콘서트 가시는 분들이 이번 주에 최대 관심사가 성심당 <laughs> 가시는 거라고 가서 빵을 사와야지 하셨는데 제가 그 댓글을 보며 생각했잖아요. 못 사실 수 있다. 영웅시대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셔서 그 다음에 잠깐 말씀도 나눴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 케이크 정말 대박이었다면서요, 성심당이. 그래서 줄을 너무 길게 섰다는 얘기 제가 소문을 너무 많이 들었고 오늘 조간신문에 보니까 튀김소보루에 대한 기사도 실렸더라고요. 거기 제목 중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어, 대전의 성심당 이라고 처음에는 생각했었는데 이제 이 빵집이 너무 유명해져서 성심당의 대전으로 주객이 전도됐다라는 문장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임영웅 씨 콘서트장 근처에 이 성심당이 있으니까 부모님 모시고 내려가거나 동행하시는 분들은 조금 일찍 가서 거기 가서 빵도 많이 사와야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댓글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근처에 사시는 분이래요. 작년에 진짜 엄청났음. 저희 경험했잖아요. 제가 그거 팥빙수 먹고 싶다고 계속 그래가지고 저희 두 번 갔었거든요. 한 번 실패하고 또 가고. 아, 근데 이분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밑에 분이 아, 예상은 했는데 포기해야 되겠다. 그리고 아, 아래쪽에 댓글은 이게 돼 있었어요. 이번 주 금토일 사흘 동안만은 영웅시대에게 성심당 좀 양보해줘. 대전 사는 <laughs> 분들한테 이런 메시지도 있더라고요. 근데 어제 본점 지나가다 보니까 본점도 손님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작년에도 엄청났었는데 이번엔 더 하겠다. 콘서트 겉돌이 오시는 분들이 올해 더 많아지신 것 같아요. 콘서트장에 안에 들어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한테 댓글 주시는 분 중에 그냥 가요.
혹은 왕복 기차표 이미 예매했어요. 근데 티켓은 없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양도했던 티켓이나 티켓팅 그 하셨던 얘기를 전해드렸더니 그 티켓을 좀 구할 수 없냐는 문의가 굉장히 많은데, 문의도 많고 작년에 비해서 양도하시겠다는 분들이 많이 줄으셔가지고 제가 생각보다는 많이 연결을 못 해드려서 아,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보니까 음, 확장 공사를 했대요. 콘서트장 옆에 있는 재오픈했다 이런 글도 있고, 그 밑에 보니까 저 구역에 칼국수집도 누가 추천을 해두셨더라고요. 근처에 칼국수집, 오씨 칼국수도 있음 이렇게 <laughs> 쓰셨습니다. 근데 가장 부러운 분은 아 진짜 나 가고 싶다. 예. 이번 콘서트는 특히나 화제가 많이 되고 팬분들이 많이 늘어나셔서 아, 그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참고로 <laughs> 말씀드려야 되겠는데 오늘 라이브 물어보시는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내일 오후 네 시쯤 라이브를 할 예정입니다. 현장에서 아마 현장에는 한 시가 좀 넘으면 도착할 것 같은데요. 이번에 대전엔 제가 어, 도착을 해서 현장에서 라이브를 어디로 시작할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 뭐 현장에 겉돌이 오셨거나 콘서트에 오신 분들께서는 네 시에 어디서 할지 커뮤니티에 올려둘 테니까 확인 한번 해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끝나고 리뷰는요, 그 저희가 저희 구독자분의 가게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하선 삼동 오징어에서 콘서트 끝나고 나서 저희가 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리뷰 방송하는 거 좀 볼 수 있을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사장님께서 <laughs> 양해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콘서트장에서 굉장히 가깝다고 하니까 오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가 자작곡이잖아요. 자작곡으로서 참 뿌듯한 일인데, 아, 모래알갱이가 이천이십삼 대표 노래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발라드 장르로도 올해 리스너들의 마음을 적셨다. 일간스포츠에서 기사를 썼는데, 아, 여기 제목을 잘못 붙였네요. 트롯 황제라고 붙였는데, 자작곡의 발라드 장르로 마음을 적셨는데 제목은 트롯 황제. 앞뒤 문장이 안 맞네요. 예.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 이천이십삼 대표 노래로 선정됐다는 건데요. 이번에 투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대표할 노래는 일간스포츠와 뮤빗에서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일 위는 임영웅 씨의 모래알갱이가 득표율 칠십 점 오 퍼센트, 표수도 엄청 많네요. 사십삼만 오천백십 표 중에서 임영웅 씨가 삼십만 육천칠백팔십육 표를 얻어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모래알갱이가 유월에 발매가 됐잖아요. 그때 그 제목도 저희 이사님이 맞추셔가지고 모래알갱이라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저희가 제작진 리뷰하면서 모래알갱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말 모래알갱이였습니다. 특히나 이 노래가 파도 소리, 휘파람 소리, 이 귀가 굉장히 편안한 곡이었습니다. 특히나 언제든 내 곁에 쉬어가요 이 가사 때문에 주무실 때 들으신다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요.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은 곡이었습니다. 특히나 모래알갱이의 두 가지 포인트라면 임영웅 씨가 굉장히 음악적인 스펙트럼을 많이 넓혔습니다. 이 기자분은 첫 문장은 트롯 황제라고 쓰시고 뒤에는 주목할 만한 것은 모래알갱이가 임영웅 씨의 자작곡이라고 얘기했고 발라드라고 설명을 했고 어, 트롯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았던 그라고 하시면서 트롯 황제라고 하셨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참 아쉬운 것 같아요. 한번 트롯 프로그램에서 일 등 했다고 해서 그 장르로 국한하는 건 잘못된 처사인 것 같습니다. 이분이 그렇게 쓰셨어요. 트롯 장르에만 국한되지 않았고 모던 락, 발라드, 댄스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면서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혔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런던보이, 희망차고 밝은 분위기의 런던보이로 처음 작곡에 나섰고 모래알갱이로 발라드 작곡까지 섭렵하며 싱어송라이터로 자질을 뽐냈다. 특히나 모래알갱이의 인기 특징은 공개한 지 육 개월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진행형이라는 거죠. 각종 음원 차트 상위권에 안착했고 뮤직비디오는 최근에 이천백만을 넘겼는데 임영웅 씨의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분석했어요. 팬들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고 싶다는 임영웅 씨의 진심이 통했다라는 건데 올해의 노래로 모래알갱이 역시 저력 있는 곡이었습니다. 자, 대전 콘서트 소식은요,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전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